9장 57절. 길 가실 때에 혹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 <clears throat> 예수님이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선생님, 나는 선생님을 쫓겠습니다. 예수님을 쫓겠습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이렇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나를 쫓으라 하니까 내가 쫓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내 부친을 장사하고 와서 장사를 지내고 와서 쫓겠습니다. 할 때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아라. 나를 따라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렇게 하셨고, 또 한 사람은 내가 주님을 쫓겠지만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하니까 가족과 작별하는 것조차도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그것까지도 그만두고 다 내려놓고 주님 쫓는 이 소망만 가지고 주님 쫓는 이 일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쫓는다 하는 것은 주님 따라간다. 주님이 하시는 그대로 자기도 그런 걸음, 그런 길을 걷는다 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것을 바로 잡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 시간 이렇게 증거하다가 보면 앞에 증거한 것은 잊어버리고 또 모르고 그렇게 가기가 쉽습니다. 한몫 다 증거할 수가 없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앞에 건 떼내버리고 뒤에 것만 생각하고 그러면 원만하게 되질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쫓으려고 할 때에 여기에 예수님 따라가는 예수님은 성천하실 날이 가까이 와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갑니다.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간다는 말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러 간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는 길인데 여기에 대해서 환영하고 좋아하고 협조해야 할 건데 그걸 도리어 협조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주님은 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일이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는 사랑을 가지고 대해라 하는 것으로 지난 시간에 배운 겁니다. 협조하지 않는다고 그래 하지 말고 사랑을 가지고 대해라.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보니까 예수님에게 오병이어의 기적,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참 상상 못할 굉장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런 기적을 보면서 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오라 하니까 물 위로 걸어갈 수 있기까지 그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능력의 역사가 과거 그 예수님에게만 그러하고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의 역사는 나타날 수 없는가? 우리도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들어가도 죽지 않고 살아남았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도 죽지 않고 살아나왔습니다. 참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났죠. 또 히스기야 왕은 18만 5천 대군을 하룻밤 사이에 싹 전멸시켜버리는, 멸해버리는, 이스라엘 나라가 포위를 당해서 전멸당할 그 좀 완전히 그들을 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죠. 다 이게 어디서 이렇게 됐느냐? 하나님의 계약의 말씀을 깨닫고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세계교회에서 목사님이 200억 연보를 했다. 그쵸? 참 황당한 사람이다. 세상에 어떻게 200억을 연보했느냐. 하나님 이거 해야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고 자녀에게 내가 못하면 너가 해라. 너가 못하면 너가 손자가 해라. 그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말씀하면서 그렇게 그 백배 수확을 주니까 뭐 얼마든지 되지 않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만 복을 받을 것이 아니라 자기들도 받을 수 있다 하고 믿고 순종해 가니까 그게 그만 자녀들이 굉장히 좋은 그런 그 혜택이 왔는지 뭐 돈을 굉장히 잘 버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그 증거를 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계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기에서 그 역사가 일어났구나.
그들에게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똑같이 신구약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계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말씀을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나 누구나 그래 하면 되는 게 아니고 택함받은 주님의 대속의 공로의 그 은혜를 입은 사람, 이 공로를 입음으로 입고 삶으로 계약의 말씀을 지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어제 배웠습니다. 자, 이 말씀을 믿고 계약의 말씀, 나는 주님이 어떤 분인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한 공로를 깨달아 믿고 자기가 이 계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니까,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늘 말씀한 것은 믿으면 된다. 너가 믿지 않아서 그렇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믿고 순종하니까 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게 뭐이든지 믿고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데서 다 실패가 되고 맙니다. 이제 셋째로는 겸손해야 된다 그랬죠. 겸손을 해야 된다. 겸손한다는 것은 자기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자라. 자기가 어떻게 생겨졌고 자기는 무슨 목적으로 세상에 온 자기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영원 자존하신 하나님을 아는 여기에서 큰 권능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어제 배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이 최고의 소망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소망을 가지는 것이죠. 이 단일 소망을 가지라. 그리고 이 소망을 가진 데 대해서 주님이 다른 소망을 가지면 안 된다. 다른 것 생각하지 말아라. 죽은 자를 장사하는 그 소망 가지지 말아라.
내가 단일 소망, 요 소망만 가지라. 이것을 잘못 느끼면 아, 자기 아버지 장사도 못 지내게 했다. 가족과 이별하게 못하게 했다. 이건 좀 잘못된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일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길은 그 길 걸어가려고 하면 그러면 돈벌이도 하지 말고 권세도 가지지 말고 공부도 하지 말고 이렇게 살아란 말인가? 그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큰 태산이 있습니다. 뭐 8,000m 되는 큰 산이 있으면 그 밑에는 산이 하나도 없는 게 아니고 그 태산을 올라가려고 하면 100m 산, 500m 산, 1000m 산, 2000m 산, 3000m 산, 4000m 산, 그 산을 다 올라서 그래서 1000m 산에 올라갈 수 있게 되지요. 그러나 소망은 뭐냐 하면 8000m 산에 올라가는 거라. 그게 8000m 산에 올라가는 목표를 가지고 1000m 산을 올라가는 거예요. 1000m 산을 목표로 걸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걸 올라가고 또 2000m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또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8000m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단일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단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뭐 공부를 해야 이 공부한 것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이 공부한 일이 필요합니다. 공부할 게 필요합니다. 또 이 단일 소망을 이루려고 하니까 돈이 필요한데 내가 먹고 사는 것도 있어야 되겠고요. 옷 입을 것도 있어야 되겠고 또 이 단일 소망을 이루려고 하니까 그 집도 사야 되겠고 그렇게 큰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작은 소망을 가지고 작은 소망을 가졌는데 그 소망도 결국 단일 소망, 큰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단일 소망을 가지고 작은 소망을 이루려고 애를 써 간다. 여기서 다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자기는 너는 돈만 보고 돈만 취하려고 사냐.
아닙니다. 나는 그래도 교회 다니면서 연보를 해서 우리 교회를 하나 지으려고 그렇게 합니다. 돈을 열심히 벌고 있는데 뭐 때문에 하느냐? 큰 소망을 향해서 작은 소망을 이루려고 애를 써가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서 그렇게 인간 그 지식을 따라 걸어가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이 지식을 통해서 세상 지식에 미혹받지 않고 이 지식을 잘 사용해서 하나님의 지식에 복종하는 사람이 되려고 내가 이 길을 걸어갑니다. 그게 완전히 단일 소망, 이 소망을 향해서 가야 된다. 자, 그것을 여기에 말씀한 것 중에 예수님께서 나는 어디로 가든, 예수님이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을 쫓겠습니다. 예수님 닮아가는, 예수님 걸어간 길을 나도 걸어가고, 예수님 좋아하는 건 나도 좋아하고, 예수님이 가진 지식을 나도 가지고, 예수님이 원하는 건 나도 소원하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뭐 그런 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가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하거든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그 참 좋은 소원을 가졌는데 그 소원을 이루는 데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여우도 자기 위해서 집을 건축하고 공중에 나는 새도 자기 위해서 집을 건축하는데 나는 그렇게 나 위해서 하는 것은 한 대기도 없다 하는 말입니다. 나 위해서 하는 건 하나도 없다. 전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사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내가 가는 그 길이다 말씀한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주님 한 분만 따라가려고 하면 자기를 위하는 것은 다 내려놔야 된다. 그럼 나는 나 위하는 그 일은 하나도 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합니까? 돈벌이도 하지 말고 공부하는 것도 하지 말고 그만 교회만 와가 있으란 말입니까? 그 말이 아니라 그 큰 산을 올라가려고 하면 작은 산부터 올라가야 돼야 그 큰 산에 이르게 되어지기 때문에 난 작은 산을 올라가는데 이 큰 산에 올라가기 위해서 작은 산에 올라간다. 이 산을 올라간다. 올라가고 나니까 또 큰 산을 올라가고 또 큰 산을 올라가고 그래서 마지막에 8,000m 산에까지 올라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작은 그런 일이지만은 내가 목표를 여기에 두고 걸어가니까 그래서 세계력계 그 선목사님도 목표를 크게 두고 하나님이요, 돈을 좀 줘야 안 됩니까? 그래야 또 이거 좀 하죠. 하나님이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세상대로 잘 되고 세상을 누리고 복음의 일을 또 자꾸 해 나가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결과를 맺게 되어져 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단일 소망을 가지고 살자. 단일 소망. 한 소망. 이 소망을 가지고 단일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자 되어지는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 작은 소망을 가지지만은 작은 소망은 전부 그 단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가지는 이런 우리가 되어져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소망을 이루어 가는 데는 진리와 영광과 이 세 가지 대속의 공로, 이것 따라가는 이 법칙 외에 이 소망을 이루는 길이 없습니다. 그 세상에 여러 가지 소망을 이루어 가지만은 그것도 진리로 영광으로 대속의 공로를 입은 여자로 살아서 그 소망을 이루려고 애를 써서 가면은 그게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단일 소망을 가지고 이 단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이 일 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 할 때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인생이 타락한 이후에 모든 인생이 어디 아래 있게 되었느냐? 저주 아래 있게 됐다 했습니다. 사람도 저주를 받게 됐고 모든 만물들도 다 저주를 받게 됐다. 모두가 자기 위해서, 자기 높이기 위해서, 자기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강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커지기 위해서 이렇게 살기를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동물도 식물도 다 그렇게 사는 이런 세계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러니까 이 걸음 걸어가는 것은 전부가 다 사망의 길, 사망의 길이라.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에게 복종함으로 이렇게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런 세계에 살면서 하나님을 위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위해서 내가 올라가야 되겠다. 내가 커져야 되겠다. 내가 부유해야 되겠다. 내가 잘 돼야 되겠다. 나 위해서 이것을 이어게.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다 그렇게 삽니다. 그렇게 삶으로 사람은 저주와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모든 만물도 이렇게 살아서 다 저주와 사망 아래 있는 모든 만물이 다 되었죠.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거기에서 구출해서 우리를 저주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느냐? 우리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이제는 주님 위해서 살도록, 이 대속의 공로를 우리에게 입혀줘서 우리는 주님 위해서 살도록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 위해서 살아라. 주님 위해서 사는 그것이 모든 사망의 길을 벗어나는 그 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공부도 해야 되겠고 정치도 해야 되겠고 이 기술도 배워야 되겠고 이 돈도 벌어야 되겠고 이렇게 건강도 해야 되고, 그럼 그건 다 어찌 해야 됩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주님 닮아가기 위해서 그걸 준비하는 거란 말이에요. 주님 위해서. 자, 이게 참 어렵지요. 어렵지만은 여러분, 자기가 이렇게 살 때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자기에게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 어느 정도 지나가고 나니까 어? 내가 언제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게 자기가 무슨 일이든지 단일 소망을 가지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일을 이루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는 이 길로 잘 인도해 줄 수 있는 교회와 또 목사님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하려고 하니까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기는 단일 목적으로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축복해 주시는 역사를 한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단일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기술을 배우고 정치를 하고 이렇게 경제 활동을 하고 가정생활을 하고 다 단일 목적으로 가지고, 단일 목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을 위해서, 큰 8,000m 태산인데 그 대번에 그게 올라갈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작은 산을 올라야죠. 작은 산 하나를 정복하고 또 하나를 정복하고 또 하나를 정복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큰 태산을 정복하는 것처럼 작은 산, 작은 그런 일이지만은 거기에서 단일 소망을 가지고 작은 소망을 이루려 애를 써가는 걸음을 걸어갑니다. 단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작은 소망을 이루기 위해 사는 그 걸음을 걸어가니까 이제 최고의 목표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결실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 신앙 걸음이 성공이 되어서 가도록 애를 써봅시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